샬롬. 반갑습니다, 여러분. 구월 둘째 주 목요일 새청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제가 잠시 기도하고 새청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모인 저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맞아주시옵소서. 성령님, 또 이 시간 우리가 묵상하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우리의 삶에 입혀지고 우리의 마음에 입혀지고 우리의 겉사람과 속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말씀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나타내심을 믿사오며 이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해산하는 수고로 전한 복음입니다. 함께 볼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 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욕이 있음이라. 아멘. 오늘의 본문의 내용은 바울은 지난날 자신을 해롭게 대하지 않고 업신 여기지 않으며 사랑으로 자신을 맞아준 갈라디아 교인들의 모습을 회상하며 현재는 거짓 교사들에 의해 잘못된 방향으로 끌려가는 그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계속해서 갈라디아 교인들의 신앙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의 옛 모습을 회상하는 구절을 살펴보면 바울이 질병으로 크게 고통을 받으며 복음을 전하러 왔을 때 갈라디아 교인들은 육체적 질병에 상관하지 않고 바울을 진심으로 환대해 주었습니다. 때문에 바울은 지금 자신을 원수처럼 대하는 갈라디아 교인들의 모습에 매우 당혹해하며 애통해하고 있음을 말씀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우리를 위해 끝까지 수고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수고를 인간의 몸으로 모두 감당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이간질하는 악독한 수고가 아닌 더 짊어지시고 더 품으시며 우리의 회복을 위하여 사랑으로 수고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제게 주신 은혜와 감사는 공동체와 또 예배를 위하여 먼저 수고하고 주저함 없이 수고하시는 많은 분들과 함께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제게도 누군가의 해산하는 수고와 사랑의 섬김이 있었기에 또 편견 없는 환대가 있었기에 건강하게 신앙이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수고할 수 있는 교회와 공동체와 또 그러한 마음을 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함께 마음을 모아 뜻을 다하여 선한 열심을 낼 수 있는 공동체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제게 주시는 교훈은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의 잘못된 변화에 애통해하며 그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보며 성도는 비판까지도 사랑으로 용납할 줄 알아야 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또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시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하셨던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도 함께 이뤄나가야 한다고 다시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거짓 교사들의 열심에 넘어가는 자들을 참 자유로 초대하는 것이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거짓 교사들과 달리 오직 선한 열심으로 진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어떠한 열심으로 어떤 유익을 끼치고 있는지 점검해 보게 되었습니다. 나를 위한 개인의 이득을 위한 열심인지 정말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고 이웃을 향한 열심을 내고 있는 건지 되돌아보며 섬기고 있는 많은 사역 가운데 감사함으로 수고하지 못하고 있음을 회개합니다. 저는 말씀으로 오늘 하루 사역을 함에 있어 감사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수고하고 헌신할 것을 다짐합니다. 열심을 내는 이유, 열정을 회복하고 싶은 이유가 무엇인지 말씀 안에서 다시 세워지길 원합니다. 끝으로 내 육체에 질병이 있건 나에게 인간적으로 어떤 결함과 부족함이 있건 하나님은 조건 없이 편견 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사용하십니다. 나의 어떠함에 얽매이지 말고 하나님 한 분만을 신뢰하고 의지할 것을 결단합니다.
그럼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오늘 새청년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어떠한 수고도 아끼시지 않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께서 해산하는 수고와 또 그 십자가의 수고가 있었기에 주님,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안에서 참 자유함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은혜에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시시때때로 거짓 속임수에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애통해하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에 우리가 언제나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엘림 공동체들에게 닥치는 거짓 속임수와 또 시련들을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끊어질 것을 선포합니다. 주님, 우리가 복음의 새 옷을 입은 자들로서 우리 안에 복음만이 자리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위하여 선한 열심으로 열심을 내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그 성령의 감동에 우리가 이끌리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가 그 성령의 감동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편견과 모든 거짓됨이 이 시간 십자가의 보혈로 씻겨질 것을 선포하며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선한 열심으로 열매 맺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